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어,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부터 사십오 절을 읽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종교 생활하는 이들이 어떤 영적 상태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이죠. 당시에 유대인들이 어, 교회를 다니긴 했지만 어, 그들의 신앙은 위선되고 거짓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영적 상태를 어, 이렇게 빗대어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 속에 귀신이 있다가 어, 그 사람 몸에서 나가서 다른 곳에 어디 갈까 하고 돌아다니다가 마땅히 있을 곳이 없어서 다시 돌아와 보니 그 사람의 마음이 깨끗하게 예, 비어있고 청소가 돼 있고 수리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귀신이 어, 다른 귀신 일곱 마리를 데리고 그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더 심하게 안 좋아, 안 좋아졌다. 그 얘기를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어, 그 유대교인들한테 이런 귀신의 얘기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어, 마음이 비어있다. 그 말은 그 안에 하나님이 안 계신 거잖아요. 그런데 종교 행위는 열심히 했기 때문에 마음, 마음을 청소도 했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야지, 뭐 착하게 살아야지, 바르게 살아야지, 이런 식으로 이제 마음을 깨끗하게 청소를 했겠죠. 또 수리를 했다고 돼 있어요. 어, 어, 열심히 종교 생활을 해가지고 마음을 막 수리해 보려고, 네. 상처받은 마음, 허무한 마음, 자신의 어떤 힘든 마음들을 수리해 보려고 열심히 뭐 종교 행위를 했겠죠. 뭐 마음 수양, 뭐 마음 챙기기, 또 뭐 뇌호흡, 또는 뭐 명상, 여러 가지 종교, 종교와 철학적인 어떤 노력들을 다 했을 것입니다. 예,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게 아무리 했어봤자 그 빈 마음에는 이전에 귀신이 한 마리밖에 없었는데 더 많은 귀신, 이제 일곱 마리가 들어가서 함께 가게 됐다.
그러니까 이제 귀신이 여덟 마리가 된 거죠. 그 사람의 형편이 얼마나 심각하게 안 좋아진지 알 수가 있죠. 이처럼 하나님이 없는 인간의 마음에는요, 이렇게 타락한 천사들의 영인 귀신이 들어가서 그 사람 마음을 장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다행이고 큰 축복인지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가 됐어요. 물고기는 물에 살도록, 나무는 땅에 살도록, 새는 하늘을 날며 살 때 행복하도록 <clears throat> 그렇게 디자인이 된 겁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됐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만 참 만족과 행복이 있도록 그렇게 창조가 된 겁니다. 근데 그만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그 생명을 잃어버리게 됐고, 동시에 참 평안과 잃어버리게 된 거죠. 하나님을 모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모시지 않은 그 마음에는 이제 우상이 들어가서 인간을 장악하게 된 겁니다. 인간이 하나님 모실 때는 행복했지만 그러나 사탄의 유혹을 받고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면서부터 자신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아닌 자기가 주인 되어서 거하게 됐고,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제 사탄이 어떤 방식으로 어, 쏘아리를 들고 있냐면요, 어, 이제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들 있죠. 그걸 우상으로 만들어서 그 속에 사탄이 들어가 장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상이라는 건 뭐냐면 인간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처럼 자신이 의지하는 어떤 대상, 그것이 바로 우상입니다. 어, 옛날 사람들은 농사를 짓기 때문에 농사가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상을 만들어서 섬겼죠. 이게 무슨 어떤 풍요의 신 뭐 이런 것들 만들어 가지고, 그러니까 인간이 자신이 의지하고 싶은 어떤 탐욕, 자신이 갖고 싶은 어떤 탐욕을 어떤 고급스럽게 우상으로 포장해서 그 앞에 가서 빌, 빌게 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뭐 인간들이 만든 게 뭐겠습니까? 농사 잘 되게 해주는 어떤 태양신, 물신, 바다신, 또 바람신, 뭐 나무신, 돌신 뭐 이런 거 만들어 섬긴 거죠. 그러다가 또 어떤 어, 되게 훌륭하게 인생을 산 사람이 있으니 그 사람을 추앙하다 보니까 그 사람을 또 신격화해가지고 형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 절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불교 같은 경우는 원래 철학인데 종교화돼 버린 거 아닙니까? 인도에는 어, 삼억이 넘는 그런 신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종류의 귀신들이 있죠. 어. 그 앞에 가서 다 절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필요한 거 그걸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는 어, 사람들에게 어떤 우상이 있습니까? 뭐 가장 대표적으로 돈, 그죠? 예, 돈을 이제 숭배하죠. 예. 이제 하나님 믿는다 하지만 사실은 마음속에는 하나님보다는 돈을 더 의지하고 있잖아요. 그게 우상이죠. 네, 또 어떤 사람은 권력, 예. 권력을 어, 자기 마음에 다 우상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예, 공산주의에서는 지금 뭐 권력 전쟁이 치열하지 않습니까? 중국의 시진핑이 다시 또 권력을 장악했는데, 예, 그 사람한테는 그게 우상 아닙니까? 북한의 김정은한테도 그 권력이 우상이죠. 또 예, 오늘날 지식의 우상 참 많습니다. 예, 스포츠, 예, 어떤 영화, 음악 이런 우상도 가득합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이 계셔야 될 사람의 마음 중심에, 그 영혼의 중심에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거죠. 그게 우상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삼 장에 사탄이 하와를 할 때 뭐라고 유혹했습니까? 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따먹으면 네가 하나님같이 되어 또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그렇죠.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크, 달콤한 유혹이죠. <laughs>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 이 사탄은요, 네가 올라가라 이렇게 유혹합니다. 네. 그래서 어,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알고 보면 껍데기는 종교라고 하지만 그 진짜 내면에 깊이 들어가 보면 나라는 우상에 딱 잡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나 중심이죠. 네, 모든 게 나 중심. 내 탐욕, 내 욕심, 내 동기, 내 욕심을 채우는 게 모든 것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 사랑도 이기적인 사랑을 하지요. 예, 그죠? 예, 자신이 만족을 얻어야 되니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것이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창세기 육 장에 네피림 시대가 왔잖아요. 네피림 시대는 뭡니까? 사단의 힘을 얻은 그런 자이언트들, 들이 네피림 아닙니까? 이 사람들이요, 뭐 권력도 장악하고 경제도 장악하고, 예, 종교도 장악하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예, 노예화 삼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인간이 너무 타락해버려가지고 도저히 뭐 수리가 불가능한 거예요. 야, 안 되겠다 해서 노아 가족 빼고는 다 물로 심판하셨죠. 지금도 그렇게 네피림들이 많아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날이 다가오고 있는 거죠. 자, 또 인간은 이제 물로 심, 심판을 받았으니까 물을 면해보자 해서 바벨탑을 쌓잖아요. 바벨탑을 쌓아서 뭐라 합니까? 우리 이름을 내보자 그러잖아요. 네. 왜 성공하려 합니까? <laughs> 사람들이 자기 이름 내려고. 그죠? 아, 참. 그 성공 때문에 그러니까 거짓말에 거짓말 다 하고, 그 나중에 쇠고랑 차고 감옥 가는 그런 정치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네. 그 성공 때문에 온갖 노력을, 온갖 수단 방법을 다 동원해가지고, 예, 최고의 자리에 올리려고 하는 인간들의 모습. 예, 그건 뭐 모든 분야에 다 있죠. 어, 비단 정치뿐만 아니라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예, 인간의 모습입니다. 예. 결국 이러한 인간의 탐욕 때문에 인간들이 예, 인생의 고통을 벗어보고자 선택한 것이 뭐냐면 <clears throat> 그게 종교고 그게 명상입니다. 그래서 이 명상이 가장 발달한 나라가 <clears throat> 인도고, 그 인도에서 <clears throat> 나온 종교가 불교 아닙니까? 그래서 전 세계에 지금 가장 명상을 많이 퍼뜨리고 있는 종교단체가 바로 불교죠. 자, 이 불교의 명상은 결국 나 중심이고 내 속에 나를 비운다고 하는데, 알고 보면 그 빈 마음에 사실은 악한 영이 들어가서 사람 마음을 장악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고통을 잊고자 깊은 명상 속에 들어가는데 어떤 방법을 선택했습니까? 인간은 좌뇌를 통해서, 좌측 뇌를 통해서 모든 것을 판단합니다. 선택하고요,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측 뇌는요, 어떤 낭만적인 거, 즐거운 거, 이런 걸 선택합니다. 그래서 왜 어, 사랑할 때는요, 도파민이 많이 뇌에서 나와가지고 그냥 힘든데도 힘들지 않다고 느끼도록 그렇게 착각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우뇌가 활성화되면요, 자신의 현실의 고통을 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상이라는 것은 우뇌를 활성화시키고 좌뇌를 멈추도록, 좌뇌의 활동을 멈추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현실이 지금도 너무 어렵고 힘든데 그들을 다 예, 느끼지 못하도록 예, 좌뇌를, 좌뇌의 활동을 멈추고 우뇌의 활동을 극대화시켜가지고 자신이 행복하다고 이렇게 착각하게 만드는 활동이 명상 활동입니다. 그러니 사실은 자신의 현실을 부정하고 예, 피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명상 속에 깊이 들어가면 현실의 고통이 있습니다. 잠시지만. 그렇죠? 그래서 아주 행복을 느껴요. 그러나 나중에 그 명상에서 빠져나오고 나면 현실로 돌아오잖아요. 그러면 현실이 적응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불교 국가들은 현실 도피적인 문화가 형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불교 국가들은 다들 산으로 올라가게 되고 굉장히 사람들이 못 사는 나라가 다 현실이 지금 너무 어려운데 그걸 갱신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잊어버리자. 통 그냥 잊어버리자. 느끼지 말자. 이렇게 가버린 겁니다. 그래서 다 불교가들이 지금 너무나 어렵게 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렇게 사탄은 인간을 장악을 해서 이렇게 자신의 현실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거짓 평안에 빠지도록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 거짓 평안에 속지 않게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이 명상의 끝은 어떤 단계로 가냐면 결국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유혹에 빠지는데 어디까지 가냐면 귀신이 손짓해요. 이리 와라. 손짓합니다. 내가 너한테 힘을 줄게. 그 귀신이 유혹을 해요. 예. 그 귀신의 유혹에 싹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자신의 영혼을 귀신한테 팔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귀신과 접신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요, 굉장한 초능력도 막 생기고, 자신의 뭐 미래도 보이고, 예. 또 현실의 어떤 고통도 뭐 잊어버릴 수가 있고, 막 이쪽으로 갑니다. 굉장히 유혹이 달콤하죠. 그런데 이내 계속 재앙이 오고 성공한 것 같은데 저주는 계속되고, 예. 행복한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옥같이 살게 되고 지옥 가버립니다. 이게 명상의 아주 위험한 그런 예, 속임수입니다. 여기에 많은 네피림들이 빠져갖고 잠깐의 성공의 유혹에 넘어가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설명하신 대로 이렇게 귀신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이 종교와 명상, 이 시대가 왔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야말로 동양이든 서양이든 이 귀신이 수많은 사람의 영혼을 지금 사냥하고 있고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면 지금 영적인 시대이기 때문에 묵상을 해야 됩니다. 원래 명상이란 말도 성경에서 나온 말이에요. Meditation 이 말이거든요. 이 meditation이 원래 묵상인데 에, 이게 다른 종교에서 명상으로 가져간 것입니다. 자, 이 묵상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신 자만이, 영적인 생명을 가진 자만이 이 묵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묵상은 나를 비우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을 채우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게 충만해지는 게 바로 묵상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받게 되죠. 그러면 보좌의 축복이 계속 오게 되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고 주님의 얼굴에서 나오는 그 생명의 빛, 그 재창조의 빛이 내 안에 비추어지고 나를 통해서 내 가정과 지역, 전 세계로 비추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내 안에 충만하게 될 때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우리 속에 세상에서는 절대로 얻을 수 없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참된 평안이 다 채워집니다. 그러다 보니 현실을 볼 때 아주 사실적으로 보게 돼요. 그래서 아, 도저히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게 맞구나. 그래, 나는 죄인이 맞다. 나는 이렇게 부족하구나. 아, 이건 내 힘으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자신의 현실을 제대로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 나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손을 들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자. 나의 이 한계 앞에서 나는 오늘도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그 은총으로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나를 새롭게 하옵소서. 오늘 내 안에 있는 모든 탐욕과 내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내버립니다. 그리고 주님을 내 안에 나의 주로 모십니다. 주님을 내 가정의 주님으로, 주님을 또한 내 업의 주로 모십니다. 주여, 주님이 우리 안에 임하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게는 절대 불가능이지만 하나님께는 절대 가능인 줄 믿습니다. 주여, 내 능력으로는 절대 불가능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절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겨드립니다. 주님의 뜻대로 하시옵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여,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소원을 두고 하나님 행하신다고 했어요. 주여, 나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 살고 싶고 이런 소원이 나에게 있사오니 주여, 나의 소원을 주님께서 주셨사오니 이 주님이 주신 소원을 주님께서 만족시켜 주시고 이루시옵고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여러분이 주님을 온전히 나의 주로 모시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파워가 내게 옵니다. 어떤 파워가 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인되는 축복을 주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로 오직 예수, 내가 예수로 정말 충분하고 아, 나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게 필요하지가 않구나. 이 사람 완전히 복음의 사람 된 거 아닙니까? 그렇다면 아, 내가 와 있는 문제가 문제가 아니고 아, 이게 바로 답이구나. 그렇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복음 깨닫게 하려고 이 문제를 주셨구나. 이것은 문제가 아니고 나에게 준 답이구나. 아, 아무것도 문제가 아니고 이 깨달아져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는 주여, 정말로 제가 이제는 주님의 증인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주여, 내게 세계복음할 수 있도록 영력과 지력과 체력과 경제력과 인력을 부어주시옵소서. 이때 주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영적 파워가 오게 되죠. 그리고 세상을 볼 수 있는, 미래를 볼 수 있는 지혜가 생기죠. 복음 마음껏 전할 수 있는 체력이 생기잖아요. 그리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전도자를 돕고 렘넌트를 키울 수 있는 그런 빛의 경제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중요한 문들을 열어가시는 거죠. 그때 우리에게는요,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인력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러한 묵상의 축복이 정말 누려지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다는 어마어마한 축복이에요. 이제 여러분이 정말로 묵상을 깊이 하게 되면, 묵상을 깊이 누리게 되시면 나를 뛰어넘고 하나님의 은혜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참된 행복을, 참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많은 네피림들을 살리는 영적 서밋이 될 것입니다. 명상으로 인해서 이 땅에 닥칠 어마어마한 그 영적 후유증, 정말 정신적인 문제가 너무 많아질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그, 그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유할 수 있는 영적 서밋이 돼야 됩니다. 명상은요, 결국 이 종교는 현실과 사실을 이 밸런스를 갖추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자신의 명상의 세계와 그 지금 현실의 세계, 이 다른 세계와 이 세계 사이의 그 부조화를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사람들은 다 나중에 짐 싸서 현실 도피로 가버립니다. 그러나 우리 복음을 가진 자가 하는 묵상은 어떻습니까? 현실을 도피하는 게 아니에요. 현실 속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거기에 흑암을 꺾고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입니다. 그 현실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당하는 인생들을 살려내는 것이고 어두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밝게 세우는 것입니다. 이러한 놀라운 묵상의 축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제 본격적으로 묵상운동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개인이 묵상운동하고 가정이 묵상운동하고 자신의 일터에서 또 교회에서 묵상운동을 통해서 여러분이 이 시대의 보좌의 축복과 보좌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실제로 내 것으로 누리는, 그래서 정말 세계복음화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증인으로 설 수 있는 여러분이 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후대를 어릴 때부터 이 묵상의 비밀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능력을 충분히 입는 자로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후대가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어떤 환경에 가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로 승리하고 그곳을 살려낼 수 있는 그런 살리는 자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누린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런 영적 서밋으로 우리 후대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열한 시부터 어, 한 삼십 분 정도 예, 실제적으로 제가 밤마다 하는 어, 치유 묵상, 그래서 어, 서밋으로 올라가는 묵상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공유해서 하려고 해요. 가운데 어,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예, 교회 카톡방에다가 링크를 올려놓을 테니까 스카이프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일단 청년들하고 시작을 하기로 했는데요. 나머지 성도들도 원하시는 분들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밤에 주무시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깊이 치유 묵상을 하고 그 뒤에 조용히 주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오늘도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합심해서 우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묵상하는 자, 이 시대에 보좌의 정말 축복을 누리는 묵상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베레아 성도들처럼 정말 묵상운동의 주역이 될 수 있도록 합심해서 이 시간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밤에도 우리 그레이스 가족들이 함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밤에도 모든 성도들의 심령마다 충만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의 심령이 오직 주님을 바라보는 진정한 묵상의 사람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시고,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을 묵상을 통해서 누림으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마음 생각이 하나님의 보좌와 연결되어져서 하나님 우리가 내 안에 성삼위 하나님으로 충만해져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이 땅에서 세계복음화할 수 있는 하나님의 증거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영적 서밋이 될 뿐만 아니라 우리 후대들을 영적 서밋으로 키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짓된 평안이 아니라 진정한 참된 평안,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많은 이 땅의 사람들을 살려낼 수 있는 참된 증인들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 지금 사단은 거짓된 평안을 주는 이 명상을 통해서, 종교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미혹하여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 성도들은 깨어서 하나님이 우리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참된 묵상을 하여서 참 복이 있는 자로, 참 형통한 자로, 정말 하나님 이 시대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자로, 세계복음화의 증인으로, 영적 서밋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후대들을 어릴 때부터 하나님이 함께하는 놀라운 비밀을 누릴 수 있는 묵상의 사람으로, 형통의 사람으로, 복 있는 사람으로, 영적 서밋으로 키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에도 성도의 모든 가정마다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기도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모든 묵상의 사람들 머리 위에, 영적 서밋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